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이벤트 무기 활용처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여름 바캉스 이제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총 3종의 이제 무기가 나왔는데, 하나는 이제 헌터 무기고 2종은 이제 성진우 이제 무기인데, 도대체 이걸 어디다 쓰는지 <laughs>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이제 성진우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챕터 클리어하게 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차후에 이제 뭐 챕터 2 나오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꽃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제작도 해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는데, 능력치를 보게 되면 이걸 도대체 어디다가 써야 될지 뭐 가늠이 안 돼요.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몬스터를 잡을 때 좀 좋은 이제 무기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게임 자체가 몬스터 잡는 형태가 없죠. 거의 다 보스전 위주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청새치 보드를 쓸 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야 될지 좀 고민이실 것 같은데 쓸 데가 있습니다. 바로 무기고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무기고는 SSR 무기를 배치해야지 투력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가죠. SR 무기에 비해서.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배치하는데 이제 활용이 되게 되고, 이번에 이제 이게 개선은 아니죠. 패치가 돼가지고 추가적으로 슬롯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눌러주시게 되면은, 방향키 눌러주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슬롯이 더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마정석이 좀 들어가게 돼요. 저도 마정석 여기에 이제 한 10,000개 정도 쓴 것 같은데, 요거 이제 슬롯 열려면 이제 마정석이 필요하게, 물론 이제 그 모래시계로 할 수는 있는데 모래시계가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이제 마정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배틀클래스 35가 되면 하나가 더 열리게 되는데, 제가 지금 배틀클래스가 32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64만인데 35까지 찍으라고 하는 거 봐서는 이제 필요 전투력이 거의 70만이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튼간에 여기에 저도 청새치 보드가 <laughs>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청새치 보드가 뭐 별로 쓸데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이제 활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다들 뭐 아시는 것처럼 이 이제 그 헌터 전용 무기도 나왔거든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 이제 만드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도대체 어디다가 쓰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무기가 이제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공격력이고, 파란색은 방어력이고, 이제 노란색은 체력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거는 의외로 또 괜찮아요. 청새치 보드는 사실 쓸데가 없거든요. 무기고도 약간 좀 억지이긴 해요. <laughs> 이미 뭐 SSR 무기 있거나 그러면은 굳이 뭐, 그리고 어차피 알아서 이제 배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의미 부여를 할 수는 없지만, 이거는 조금 다르죠. 왜냐면 헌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SSR 무기를 이제 제작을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좀 부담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이벤트로 획득하실 수가 있고, 능력치도 꽤 좋아요. QT 스킬과 일반 스킬의 이제 피해량이 올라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쓰셔도 상관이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이번에 이제 뭐 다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이제 시간의 전장 이제 이게 조금 많이 좀 짜증나죠. 그래서 요거를 배치를 조금 바꾸셔야 되는데, 요때 이제 제가 이제 사용했던 캐릭터들이 좀 있어요. 그 캐릭터 사용할 때 SR 캐릭터들을 좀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SR 캐릭터를 사실 이게 좀 무기를 좀 만들어주기도 좀 그렇고, 이게 전용 무기 좀 하기도 그렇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드시는데, 거기에 이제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 특히나 이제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이제 능력치가 체력, 방어력, 그리고 공격력 그때그때 이제 다 원하는 옵션으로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캐릭터에다가 요거 장착해서 해주게 되면은 진행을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해져. 특히나 이게 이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QT에다가 일반 스킬 피해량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실제 전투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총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또 쓸 때가 있고, 지금 이제 이 시간의 전장 자체가 속성을 맞추지 않으면은 이제 진행 자체가 좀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SR 영웅들을 좀 강제로 써야 되고, SR 영웅을 썼을 때 전용 무기 만들기가 조금 껄끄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이제 상어 무총을 이제 만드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넣어주시게 되면 꽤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벤트 무기 사용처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